네, 안녕하세요. 4월 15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또 하루의 일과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주님과 교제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이 길로 인도하며 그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예전 찬송가 208장입니다. 289장 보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보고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천성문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로마서 2장 17절로 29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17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이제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이라 칭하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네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리석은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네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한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즉 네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네, 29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로마서에서 죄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죄란 무엇인가? 누가 죄를 범했는가? 여러분, 여기서 한마디로 모든 인간은 죄를 지었고 죄 아래 있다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밑바닥까지 내려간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언급했고 2장부터는 유대인의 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에 맞는 특별 대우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17절에 보시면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이란 이름은 그들에게 자랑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듣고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특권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그 특권에 맞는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노블레스 오블리제라는 그런 말이 있죠. 이것은 높은 신분이나 명예를 가졌다고 하게 되면 그만큼의 책임이 따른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의 혼란은 높은 신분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을 선생이라고 부르는 것은 좋습니다. 자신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선민이면 선민에 따르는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21절에 보시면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당시 유대인들의 도덕성은 아주 뛰어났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일부 유대인 중에서는 비도덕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과 동시대인 랍비 요카난은 당시에 일어나고 있던 살인, 간음, 성범죄, 또 사법적인 부패 혹은 종파 간의 이런 싸움 때문에 슬퍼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유대인들이 로마의 귀부인들을 개종시켜 예루살렘 성전에 많이 헌납하게 한 다음에 그 물건들을 가로챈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대인들의 죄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24절을 보시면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에스겔 36장 20절의 인용인데 하나님께서는 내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 이방인들은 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할 능력이 없는 무능한 신이다. 이렇게 조롱을 받았어요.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특권을 받았으면서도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유대인의 잘못은 내면적 신앙에 무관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28절을 보시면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자랑 중에 하나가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인들을 말할 때 할례 없는 이방 민족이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사울 왕은 할례 없는 이방인에게 죽게 되었을 때 차라리 자살을 택할 정도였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 총회가 열렸을 때 일부 유대인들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들에게 예수 믿고 나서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까지 주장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이런 외적인 이 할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25절을 보시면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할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율법을 범하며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고 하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할례 받지 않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사람이 더 낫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할례에는 두 가지의 상징적 의미가 있죠. 첫째는 공동체의 일원이 된다고 하는 것과 둘째는 바로 성결하게 되었다, 거룩하게 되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정체성을 확인하고 몸의 표피를 잘라냄으로써 더러운 육신의 본성을 잘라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세례와 비교할 수 있죠. 바로 예수님을 누군가 믿을 때 그 표지로 세례를 베풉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례만 받는다고 해서 그 세례가 그 사람에게 구원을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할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교만했습니다. 그들은 할례를 특권의식이라고 생각했지 바로 그 할례에 따른 거룩한 삶은 제대로 살지 못한 것입니다. 레위기 26장 41절을 보면 할례 받는다는 것은 마음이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신명기 10장 16절 또 30장 6절을 보게 되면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4장 4절에서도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내게 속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육신의 표피는 잘라내는지 모르지만 마음의 가죽은 베지 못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들의 결정적인 잘못이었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게 하는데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유아 세례를 받고 또 수십 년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도 이것 때문에 교만한다면 이것이 하나님께 나가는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것, 또 오랫동안 교회 나가고 또 우리가 직분을 가졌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여러분, 이 특권은 우리로 교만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잘 섬기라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것이죠. 혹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어떤 장애물이 없는가? 그 장애물을 제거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주신 은혜라는 것을 생각하고 이 특권을 가지고 더욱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 삼아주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의로운 자 삼아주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옵소서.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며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